김중연 탈락설, 사실인가 허구인가? 현역가왕2 논란의 중심. 현역가왕2의 뜨거운 열기가 방송 초반부터 가짜뉴스로 물들었다. 특히 김중연을 둘러싼 탈락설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며 프로그램의 방향성을 의심케 하고 있다. 과연 김중연 탈락설은 사실일까? 아니면 자극적인 조회수를 노린 허구일 뿐일까? 팬들이 논리적으로 분석한 김중연 탈락설의 진위 여부를 깊이 탐구해보자. 김중연은 현역가왕2에서 등장하자마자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참가자다. 그의 독보적인 보이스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의 깊이를 관객에게 전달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으며 이는 무대 위에서 그대로 드러난다. 때문에 김중연이 탈락한다는 소문이 방송 이후 유튜브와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확산되자 팬들은 당황스러움과 함께 분노를 느꼈다. 그가 탈락했다고? 그럴 리 없어. 팬들의 이런 반응은 단순히 그의 실력을 옹호하는 차원을 넘어선다. 김중연의 무대는 그 자체로 작품이며 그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감정의 흐름을 읽고 그의 목소리에서 이야기를 발견한다. 그런 그가 탈락할 것이라는 소문은 팬들에게는 납득할 수 없는 일이었다. 무엇보다 김중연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점수로 평가할 수 없는 참가자로 본다. 그의 목소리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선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예술가다. 그런 사람이 단순한 점수 때문에 탈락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팬들의 목소리는 그의 진가를 알고 있기에 더욱 강렬하다. 게다가 팬들은 이 소문이 단순히 자극적인 헤드라인으로 팬들을 유혹하려는 허위 콘텐츠일 가능성을 높게 본다. 그가 탈락했다는 이야기를 믿으라고? 김중연의 진정성과 열정을 본 사람이라면 그럴 수 없다는 팬들의 반응은 그의 무대에서 느낀 감동을 통해 형성된 깊은 신뢰를 보여준다. 김중연의 팬들은 단순히 소문을 부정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들은 그의 무대와 음악이 얼마나 특별한지, 왜 그의 탈락이 있을 수 없는 일인지 논리적으로 설명한다. 그의 목소리가 가진 힘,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의 진정성, 그리고 매 순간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음악으로 소통하는 예술가임을 증명한다. 팬들은 말한다. 김중연은 점수가 아닌 무대를 통해 빛난다. 그는 숫자로 측정될 수 없는 사람이다. 우리는 그의 무대를 믿으며 그의 여정을 끝까지 지켜볼 것이다.
이처럼 김중연을 향한 팬들의 신뢰와 사랑은 단순히 지지의 차원을 넘어 그의 음악과 사람이 가진 본질에 대한 공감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의 탈락설은 단순한 소문일 뿐이며 진실은 그의 무대에서 곧 밝혀질 것이다. 김중연, 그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팬들은 아직 자체 평가전도 완전히 공개되지 않았다. 점수나 탈락 여부에 대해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김중연은 매 시즌마다 성장하는 무대를 보여줬고 그의 가능성은 단순히 초반 점수로 판단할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탈락설은 누군가의 일방적인 추측일 뿐 그의 실력을 본다면 그런 결과가 나올 리 없다는 팬들의 반응은 김중연을 향한 신뢰를 잘 보여준다. 그의 감성적이고 파워풀한 무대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탈락설이 너무도 비현실적이라는 것이다. 가짜뉴스는 자극적인 제목과 추측성 내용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며 김중연이 탈락설 역시 예외는 아니다. 일부 유튜버들은 김중연 탈락 확정 이라는 제목을 단 영상을 통해 팬들을 끌어들였다. 그러나 영상 속 내용은 논리적인 근거보다는 점수 추측과 다른 참가자들과의 단순 비교에 그쳤다. 영상 썸네일에 김중연이 이미지를 넣고 내용에서는 그의 탈락 여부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조차 하지 않는 등 팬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데만 집중했다. 팬들은 이런 영상은 단순히 조회수를 위한 클릭베이트일 뿐 김중연을 비롯한 참가자들에게 해가 된다고 비판했다. 김중연을 지지하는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보여지는 진정성과 열정을 강조하며 탈락설을 일축한다. 그들은 김중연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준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담겨있고 이는 누구도 쉽게 흉내낼 수 없다고 주장한다. 특히 김중연의 팬덤은 그가 가진 가능성과 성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가짜뉴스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김중연은 매순간 자신을 증명해왔다. 그가 탈락할 것이라는 말은 그의 무대를 제대로 본 적 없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일 뿐이라는 반응은 팬들의 단단한 신뢰를 느끼게 한다. 김중연의 탈락설은 팬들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제작진을 향한 비판으로도 이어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제작진이 참가자들을 충분히 보호하지 못하고 있다. 가짜뉴스가 이렇게까지 확산되도록 방치한 책임이 있다고 지적한다. 또한 일부 팬들은 이러한 논란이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조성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흘린 정보일 수 있다는 의구심을 제기했다. 이런 논란이 시청률을 높이는 데는 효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참가자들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팬들의 의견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현재까지 김중연이 탈락 여부에 대한 명확한 사실은 밝혀지지 않았다. 프로그램은 아직 초기 단계이며 그의 무대는 앞으로 더 많은 가능성을 보여줄 것이다. 팬들은 우리는 김중연을 믿는다. 그는 항상 무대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증명해왔다고 입을 모으며 가짜뉴스에 흔들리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현역가왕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의 성장과 열정을 보여주는 무대다. 김중연을 둘러싼 탈락설은 그 자체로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진실은 결국 무대 위에서 밝혀질 것이다. 팬들은 점수가 아닌 무대를 통해 빛나는 김중연의 진정성을 믿으며 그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다. 가짜뉴스에 흔들리지 말고 진실된 무대를 보여주길 바란다는 팬들의 목소리는 김중연뿐만 아니라 모든 참가자들에게 힘이 될 것이다. 김중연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그의 무대는 지금도 수많은 팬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고 있다. 진실은 언제나 빛을 발할 것이다. 현역가왕2의 가짜뉴스 논란은 국내 팬들뿐 아니라 국제 언론에도 충격적으로 다가왔다. 김중연, 송민준, 진해성 등 인기 참가자들을 둘러싼 탈락설과 루머가 범람하면서 K-트로트 오디션의 열풍 속에 숨겨진 어두운 면이 드러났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미국의 대중문화 전문 매체 뮤직 스펙트럼은 이번 논란을 두고 K-팝뿐 아니라 K-트로트도 글로벌 팬덤의 관심을 받고 있지만 가짜뉴스라는 새로운 위협에 직면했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특정 참가자를 둘러싼 탈락 루머가 아직 결과조차 발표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나치게 확산되고 있다며 이는 팬덤의 과도한 집착과 소셜미디어의 부작용을 드러낸 사례라고 지적했다. 일본의 데이시오 레뷰 역시 현역가왕의 가짜뉴스 논란을 주요 기사로 다뤘다. 이 매체는 김중연과 송민준 같은 참가자들은 무대 위에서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러나 가짜뉴스는 이들의 이미지를 손상시키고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의심하게 만든다고 우려를 표했다. 특히 일본에서는 K-트로트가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이번 논란이 팬들의 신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유럽의 컬처럴 인사이츠는 이번 사건을 K-트로트와 글로벌 미디어 환경의 충돌로 분석했다. 이 매체는 가짜뉴스의 문제는 단순히 한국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문제이며 특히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루머의 파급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이러한 가짜뉴스가 프로그램 참가자들에게 정신적 부담을 줄 뿐 아니라 프로그램 자체의 진정성을 훼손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다.
중국의 신 가근 현역가왕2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고 있는 중요한 프로그램이다. 그러나 가짜뉴스와 같은 부정적 이슈는 이 같은 진전을 방해할 수 있다며 프로그램 제작진이 강력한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국제 언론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 현역가왕2와 K-트로트가 직면한 과제를 조명하며 새로운 대안을 모색할 필요성을 시사한다. 팬들과 제작진이 함께 힘을 합쳐 진정성 있는 무대를 유지하고 참가자들을 보호해야 할 시점이다.